천국의 문을 가로막는 자기중심의 신앙. 지금 이 순간 당신의 습관이 천국의 약속을 조용히 닫고 있습니다. 당신은 기도하고 찬양하며 봉사하지만 그 중심이 하나님이 아니라 당신 자신이라면 이미 문은 안쪽에서 걸려 있습니다. 성경은 좁은 문과 넓은 길을 분명히 말합니다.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그 길이 넓으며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합니다. 마태복음 7장 13절에서 14절의 경고는 과격하지만 정확합니다. 당신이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해 하나님을 수단으로 대하는 순간 신앙은 거룩한 경배가 아니라 종교적 기술로 추락합니다. 기도는 아버지와의 친밀이 아니라 거래가 되고 예배는 헌신이 아니라 감정의 배출구가 됩니다. 이 자기중심은 위험합니다. 치명적입니다. 결국 당신의 영혼을 둔감하게 만들고 회개의 감각을 마비시키며 말씀의 칼날을 무디게 만듭니다. 스스로 속이지 말라고 성경은 외칩니다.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갈라디아서 6장 7절의 원리는 피할 수 없는 영적 법칙입니다. 당신이 자주 되뇌는 위로의 말들이 하나님의 말씀보다 크다면 그것은 위로가 아니라 자기기만입니다. 하나님은 입술이 아니라 심장을 보십니다. 이 백성이 입으로는 나를 가까이하며 입술로는 나를 공경하나 그들의 마음은 내게서 멀리 떠났다. 이사야 29장 13절의 진단은 오늘 당신의 예배를 겨냥합니다. 형식은 화려한데 마음이 비어있다면 그것은 거룩의 껍데기일 뿐입니다. 껍데기는 오래가지 않습니다. 껍데기는 폭로의 날에 부서집니다. 세상을 사랑하지 말라는 명령은 낭만적인 권고가 아닙니다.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말라. 요한일서 2장 15절은 단호합니다. 세상의 성공과 인정, 편안함과 쾌락이 당신의 선택을 이끈다면 당신의 발걸음은 좁은 길에서 이미 벗어났습니다. 타협은 처음에는 달콤합니다. 그러나 타협이 반복되면 양심은 둔해지고 둔감은 마비로, 마비는 붕괴로 이어집니다. 당신은 아직 믿음을 버린 것이 아니라고 말할지 모릅니다. 그러나 타협의 반복은 끝내 믿음을 비워냅니다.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습니다. 마태복음 24장 13절은 출발의 불길보다 완주의 인내를 강조합니다. 시작은 쉽습니다. 지속이 어렵습니다. 무엇이 지속을 무너뜨립니까? 자기 연민, 피해의식, 정당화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잊으셨다는 억울함이 자라면 당신은 곧장 세상의 위안을 찾습니다. 이때 은혜라는 단어는 값싼 면허증이 됩니다. 그러나 진짜 은혜는 방종의 허가증이 아니라 거룩의 능력입니다. 죄를 숨기면 형통하지 못합니다. 자복하고 버리는 자는 긍휼을 얻습니다. 잠언 28장 13절은 회개의 구조를 제시합니다. 인정과 끊음입니다. 인정만 있고 끊음이 없다면 그것은 회개가 아니라 고백의 습관입니다. 습관적 고백은 양심을 달래지만 죄의 뿌리는 자랍니다. 반복되는 죄를 방치하면 영혼의 감각은 점차 사라집니다. 더는 울지 않습니다.
더는 떨지 않습니다. 더는 아파하지 않습니다. 그때가 위험의 절정입니다. 고의로 죄를 범하면 무서운 것이 기다립니다. 히브리서 10장 26절에서 27절은 모호함을 허용하지 않습니다. 당신이 지금 무뎌졌다면 이것은 경고가 아니라 구조 신호입니다. 영혼은 무너질 때 요란하지 않습니다. 작은 금이 먼저 납니다. 작고 은밀한 균열이 내면에 생기면 그 틈으로 미지근함이 스며듭니다. 사랑은 식고 분별은 흐려지고 우선순위는 뒤집힙니다. 처음 사랑을 버렸다고 주님은 책망하셨습니다. 회개하고 처음 행위를 가지라. 요한계시록 2장 4절에서 5절의 목소리는 당신을 향합니다. 처음 사랑은 감정의 고조가 아닙니다. 첫 선택의 순도입니다. 첫 결단의 결기입니다. 첫 순종의 민첩입니다. 그 순도가 사라지면 신앙은 기술이 되고 기술은 환상이 됩니다. 그 환상은 자신을 속이는 거울이 됩니다. 그러면 말씀도 예배도 사역도 사람을 바꾸는 도구가 아니라 나를 보호하는 방패가 됩니다. 방패 뒤에서 당신은 더 숨습니다. 더 변하지 않습니다. 그 사이에 시간은 흐르고 마음은 굳어집니다. 말씀을 듣기만 하고 행하지 않으면 자신을 속입니다. 야고보서 1장 22절은 듣는 자리에서 일어서는 결정을 요구합니다. 듣는 것과 아는 것은 다릅니다. 아는 것과 사는 것은 더 다릅니다. 당신의 지식이 당신의 습관으로 번역되지 않으면 그 지식은 심판날의 증언자가 됩니다. 무서운 증언입니다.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들어가지 못합니다. 다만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갑니다. 마태복음 7장 21절의 분기점은 입술과 삶의 간극입니다. 당신의 입술은 소리쳤지만 당신의 발은 침묵했습니다. 당신의 손은 멈췄습니다. 당신의 지갑은 묶였습니다. 당신의 시간은 세상에 예배되었습니다. 이 간극을 메우는 길은 단호한 순종입니다. 절제 없는 신앙은 끝내 무너집니다. 몸을 쳐 복종하게 합니다. 버림을 당할까 두렵습니다. 고린도전서 9장 27절은 경건의 긴장감을 돌려줍니다. 긴장 없는 신앙은 늘어지고 늘어진 신앙은 타협을 부릅니다. 타협은 멸망으로 직행합니다. 좁은 문으로 들어가려고 힘쓰라 거절당하는 자들이 많습니다. 누가복음 13장 24절에서 27절은 마지막에 냉혹함을 숨기지 않습니다. 문이 닫힌 뒤에 항변은 늦습니다. 당신은 문이 닫히기 전에 움직여야 합니다. 성결을 따르지 않으면 아무도 주를 보지 못합니다. 히브리서 12장 14절은 거룩을 옵션으로 취급하지 않습니다. 거룩은 필수입니다. 거룩은 분위기가 아니라 구별입니다. 구별은 선을 긋는 일입니다. 선을 긋는 일은 상처를 만듭니다. 어느 인간관계가 당신을 끌어당기든, 어느 거래가 당신을 달콤하게 설득하든, 어느 문화가 당신의 경계를 낮추도록 부추기든 당신은 선을 그어야 합니다. 때로는 침묵이 선입니다. 때로는 거절이 선입니다.
때로는 단절이 선입니다. 그 선 위에 서는 사람을 하나님은 높이십니다. 거룩하라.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베드로전서 1장 15절에서 16절은 실천을 요구합니다. 거룩은 표정이 아니라 선택입니다. 반복된 선택이 성품이 됩니다. 성품이 운명을 이끕니다. 운명이 습관에서 시작됩니다. 그러니 습관을 바꾸면 길이 바뀝니다. 길이 바뀌면 끝이 바뀝니다. 당신이 붙잡은 은혜가 진짜라면 그 은혜는 당신을 끌어올립니다. 죄의 변명을 파쇄합니다. 정욕의 회로를 끊습니다. 게으름의 변덕을 질식시킵니다. 기도는 다시 무릎을 찾고 말씀은 다시 칼이 됩니다. 하나님은 당신이 돌아오기를 기다리십니다. 회개는 정죄가 아니라 초청입니다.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당신을 인도하십니다. 로마서 2장 4절은 철저하지만 다정합니다. 그러나 초청을 미루면 초청은 증거가 됩니다. 마태복음 25장 1절에서 13절의 등불과 기름의 비유처럼 준비 없는 기다림은 허망합니다. 당신의 등불은 켜져 있어도 기름이 없으면 불은 꺼집니다. 기름은 성령의 충만입니다. 충만은 청결한 통로를 탑니다. 통로가 죄로 막히면 충만은 새지 않습니다. 그때 종교적 흉내는 더 커집니다. 더 큰 소리, 더 많은 활동, 더 화려한 이미지. 그러나 하나님은 조용한 깊이를 찾으십니다. 골방의 탄식, 새벽의 침묵, 남몰래의 순종. 이런 깊이가 당신의 내면을 파고들면 견딤은 다시 근육을 얻습니다. 끝까지 견딘 자의 면류관은 약속되어 있습니다. 디모데후서 4장 7절에서 8절은 마침내의 영광을 밝힙니다. 그러나 면류관은 출석표가 아니라 전쟁의 흉터 위에 놓입니다. 그러니 전투를 중단하지 마십시오. 시험은 사라지지 않습니다. 당신이 강해집니다. 강해지는 길은 단순합니다. 매일의 작은 순종입니다. 작은 순종이 큰 권세를 엽니다. 큰 권세는 조용합니다. 소리 지르지 않습니다. 그러나 문을 엽니다. 닫힌 문을 엽니다. 절망의 문, 중독의 문, 냉소의 문, 체념의 문. 문은 열립니다. 비밀은 집요함입니다. 말씀을 계속 씹으십시오. 기도를 계속 올리십시오. 선을 계속 행하십시오. 낙심치 말라는 명령은 현실적입니다. 때가 되면 거두게 됩니다. 갈라디아서 6장 9절의 약속은 계절의 법칙을 닮았습니다. 씨를 심고 물을 주고 잡초를 뽑고 햇빛을 기다리십시오. 당신의 영혼은 정원입니다. 정원을 돌보십시오. 한편 정의와 긍휼과 믿음과 같은 더 중한 바를 무시한 채 종교적 행위를 치장하는 위선은 천국의 약속을 멀어지게 합니다. 마태복음 23장 23절은 무게중심을 바로잡습니다. 하나님은 당신이 마땅히 사랑해야 할 이웃을 분명히 지적하십니다. 선을 행하고 공의를 사랑하고 겸손히 하나님과 동행하라.
미가서 6장 8절은 신앙의 윤곽을 아주 간단히 그립니다. 당신이 이 윤곽을 무시한 채 개인 경건만 강조하면 신앙은 사적 취미로 축소됩니다. 하나님은 삶 전체를 요구하십니다. 시간과 재정과 관계와 계획을 요구하십니다. 당신이 손에 쥔 것을 놓을 때 하나님은 당신을 사용하십니다. 놓지 못하면 사용되지 않습니다. 사용되지 않으면 메마릅니다. 메마름은 불평을 낳습니다. 불평은 감사의 호흡을 막습니다. 감사가 막히면 영은 짙어집니다. 이 악순환을 끊는 열쇠는 회개와 믿음과 순종입니다. 오늘, 지금, 여기에서 시작하십시오. 스스로를 시험하고 믿음 안에 있는지 확인하십시오. 고린도후서 13장 5절은 성찰을 요구합니다. 점검하십시오. 무엇이 당신의 마음을 붙잡고 있습니까? 무엇이 당신의 시간을 삼키고 있습니까? 무엇이 당신의 욕망을 지배하고 있습니까? 그 이름을 부르고 내려놓고 끊으십시오. 당신이 끊을 때 하나님이 채우십니다. 당신이 내려놓을 때 하나님이 올리십니다. 당신이 고백할 때 하나님이 씻으십니다. 오늘이 은혜의 날입니다. 문이 아직 열려 있을 때 들어가십시오. 문은 영원히 열려 있지 않습니다. 주님은 조용히 그러나 단호히 부르십니다. 선택하십시오. 타협을 계속할 것인지 거룩으로 돌아설 것인지. 오늘 당신의 습관이 당신의 영혼을 빚습니다. 오늘 당신의 결단이 당신의 마지막 날을 바꿉니다. 지금 당신의 무릎이 천국의 약속을 다시 여는 열쇠가 됩니다. 천국에서 제외되는 은밀한 마음의 습관. 당신은 눈에 보이는 행동이 아니라 마음의 습관 때문에 하나님의 약속에서 멀어질 수 있습니다. 사람들은 당신의 신앙을 겉모습으로 평가합니다. 얼마나 오래 교회에 다녔는지, 얼마나 많은 봉사를 했는지, 얼마나 자주 성경을 읽는지, 얼마나 큰 목소리로 찬양하는지를 기준으로 삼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중심을 보십니다. 사무엘상 16장 7절에 기록된 것처럼 여호와는 사람과 같지 아니하시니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여호와는 중심을 보십니다. 그래서 당신이 은밀히 품은 습관들이야말로 천국에 들어가느냐 제외되느냐를 결정하는 실제 기준이 됩니다. 첫 번째 은밀한 습관은 교만입니다. 교만은 단순한 태도가 아니라 하나님을 향한 태도의 왜곡입니다. 당신이 은밀히 사람을 비교하며 스스로 우월감을 느끼고 남의 약점을 즐거워하며 다른 이의 성공을 시기한다면 이미 교만은 당신의 심장을 점령하고 있는 것입니다. 교만은 눈에 보이는 죄보다 무섭습니다. 왜냐하면 교만은 스스로 죄를 죄라 인정하지 못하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교만은 언제나 자신은 괜찮다고 말합니다. 기도할 때도 하나님께 의지하는 것 같지만 실제로는 자신의 계획을 고집하고 말씀을 듣는 것 같지만 실제로는 자신이 옳다고 주장합니다. 교만은 겉으로 드러나지 않아도 은밀히 영혼을 잠식합니다.
야고보서 4장 6절은 하나님이 교만한 자를 물리치시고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주신다고 선포합니다. 하나님이 물리치시는 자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당신이 겸손을 가장하고 있지만 실제로는 자기 확신과 자기 자랑으로 살아간다면 그것은 곧 천국의 약속을 스스로 밀어내는 것입니다. 두 번째 은밀한 습관은 미움과 용서하지 못하는 마음입니다. 당신은 용서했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그 사람을 생각하면 가슴이 조여오르고 과거의 상처가 다시 분노를 불러일으킨다면 그것은 여전히 용서하지 못한 것입니다. 예수님은 마태복음 6장 15절에서 말씀하셨습니다. 너희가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지 아니하면 너희 아버지께서도 너희 잘못을 용서하지 아니하시리라. 용서하지 못하는 마음은 단순한 감정 문제가 아닙니다. 그것은 구원의 문제입니다. 미움은 영혼을 마르게 하고 기도를 막으며 말씀의 능력을 무력하게 만듭니다. 당신이 기도에도 응답이 없는 이유, 예배에도 마음이 식은 이유, 봉사에도 기쁨이 없는 이유는 용서하지 못한 미움 때문일 수 있습니다. 미움은 불씨처럼 작게 시작하지만 붙들면 불길이 되고 불길은 영혼 전체를 집어삼킵니다. 미움은 당신의 믿음을 태우고 사랑을 소멸시키며 끝내 천국의 문을 막아버립니다. 세 번째 은밀한 습관은 탐욕입니다. 탐욕은 단순히 돈을 더 원하는 마음만이 아닙니다. 더 큰 인정, 더 큰 권력, 더 큰 자리를 갈망하는 것도 탐욕입니다. 골로새서 3장 5절은 탐심은 곧 우상숭배라고 말합니다. 당신이 무엇을 가장 갈망하는지 살펴보십시오. 그것이 하나님보다 크다면 이미 그것은 우상입니다. 탐욕은 은밀하게 일합니다. 사람들은 당신을 성실하다 칭찬할 수 있고 목표를 향해 열정적이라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열심의 중심에 하나님이 없다면 그것은 탐욕입니다. 탐욕은 만족을 주지 않습니다. 오히려 더 큰 갈증을 불러옵니다. 탐욕이 커질수록 감사는 사라지고 불평은 늘어나며 끊임없는 비교 속에 영혼은 메마릅니다. 탐욕은 하나님을 대체하는 은밀한 신입니다. 당신이 하나님보다 재물을, 하나님보다 성공을, 하나님보다 사람의 인정을 더 갈망한다면 이미 당신은 천국의 약속에서 멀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네 번째 은밀한 습관은 위선입니다. 위선은 두 얼굴을 가진 신앙입니다. 사람들 앞에서는 경건한 척하며 혼자 있을 때는 전혀 다른 삶을 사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바리새인들을 향해 마태복음 23장 27절에서 말씀하셨습니다. 회칠한 무덤이여, 겉으로는 아름답게 보이나 그 안에는 죽은 사람의 뼈와 모든 더러운 것이 가득하도다. 위선은 무덤처럼 겉만 치장하고 속은 썩어 있는 것입니다. 당신은 교회에서는 거룩한 언어를 쓰지만 집에서는 전혀 다른 말을 사용하고 사람들 앞에서는 경건하게 행동하지만 은밀한 자리에선 죄와 타협한다면 그것은 신앙의 약점이 아니라 치명적인 거짓입니다. 위선은 처음에는 사람들의 칭찬과 인정으로 위로를 줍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중심을 보십니다. 위선은 반드시 드러납니다. 심판의 날에는 감출 수 없습니다. 하나님은 사람의 눈이 닿지 않는 깊은 곳까지 보십니다. 위선은 결국 천국의 약속에서 제외되는 길입니다. 다섯 번째 은밀한 습관은 무관심입니다. 무관심은 가장 교묘한 영적 상태입니다. 무관심은 외적으로는 죄처럼 보이지 않을 수 있지만 실제로는 하나님을 거부하는 태도입니다. 계시록 3장 16절에서 주님은 네가 미지근하여 차지도 아니하고 뜨겁지도 아니하니 내 입에서 너를 토하여 버리리라 말씀하셨습니다. 무관심은 천천히 그러나 확실하게 영혼을 죽입니다. 처음에는 기도를 한번 빠뜨리고 말씀을 하루 건너뛰고 예배를 형식적으로 드립니다. 그러나 곧 그 습관이 일상이 되고 결국 하나님을 향한 갈망이 완전히 사라집니다. 무관심은 사랑이 식은 상태입니다. 하나님을 향한 열정이 사라지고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갈망이 사라지고 영혼에 대한 책임이 사라집니다. 무관심은 침묵 속에서 영혼을 무너뜨립니다. 무관심은 겉으로는 평온하게 보이지만 실제로는 하나님께 등을 돌린 상태입니다. 이렇게 교만, 미움, 탐욕, 위선, 무관심이라는 다섯 가지 은밀한 습관은 겉으로 드러나지 않기에 더 위험합니다. 사람들은 그것을 칭찬하거나 무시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중심을 보십니다. 당신의 마음속에 있는 이 은밀한 습관들이 결국 천국의 약속을 가로막습니다. 그러므로 지금 당신은 내면을 점검해야 합니다. 무엇이 당신의 마음을 지배하고 있습니까? 무엇이 당신의 시간을 삼키고 있습니까? 무엇이 당신의 영혼을 식게 하고 있습니까? 지금 회개하십시오. 교만을 꺾고 겸손을 선택하십시오. 미움을 버리고 용서를 붙드십시오. 탐욕을 끊고 하나님만을 갈망하십시오. 위선을 내려놓고 진실을 선택하십시오. 무관심을 떨쳐내고 다시 하나님께 불타오르십시오. 하나님은 당신의 마음이 돌이키는 순간 기다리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은밀한 습관을 끊어내는 그 자리에서 은혜를 부으실 것입니다. 지금이 은혜의 날입니다. 지금이 구원의 시간입니다. 당신의 마음속 은밀한 습관을 그대로 둔다면 그것은 당신의 영혼을 조용히 파멸로 이끌 것입니다. 성경은 마지막 순간의 비극을 반복해서 경고합니다. 마태복음 25장 11절과 12절에서 미련한 다섯 처녀는 기름을 준비하지 못해 문 밖에 서서 주여 주여 우리에게 열어주소서 울부짖었지만 신랑은 내가 너희를 알지 못하노라 단호히 말씀하셨습니다. 그들은 등불을 가졌지만 기름이 없었고 신앙의 겉모습은 있었으나 내면의 준비가 없었습니다. 그들의 가장 큰 실패는 바로 은밀한 게으름, 은밀한 무관심이었습니다. 당신 역시 은밀한 습관들을 방치한다면 같은 결말에 서게 됩니다. 은밀한 교만은 당신을 하나님보다 높이고, 은밀한 미움은 당신의 기도를 가로막으며, 은밀한 탐욕은 마음을 우상으로 채우고, 은밀한 위선은 당신의 영혼을 두 얼굴로 만들며, 은밀한 무관심은 하나님을 향한 불을 꺼트립니다.
이 모든 것은 겉으로는 잘 보이지 않기에 더 치명적입니다. 그러나 히브리서 4장 13절은 지으신 것이 하나도 그 앞에 나타나지 않음이 없고 모든 것이 벌거벗은 것 같이 드러난다고 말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은밀한 것은 없습니다. 하나님은 중심을 보십니다. 지금도 하나님은 당신의 내면을 보고 계십니다. 남들은 알지 못해도 하나님은 이미 알고 계십니다. 그렇다면 당신은 숨길 수 없습니다. 숨기려는 시도는 스스로를 속이는 일입니다. 지금 필요한 것은 철저한 드러냄입니다. 솔직한 자백입니다. 그리고 단호한 끊음입니다. 회개는 단순히 눈물을 흘리는 것이 아니라 방향을 바꾸는 것입니다. 죄에서 돌아서서 하나님께로 걸음을 옮기는 것입니다. 은밀한 습관은 작은 불씨처럼 보이지만 방치하면 산 전체를 불태웁니다. 반대로 지금 작은 결단을 내리면 그 작은 결단은 영혼 전체를 살리는 불길이 될 수 있습니다. 고린도 후서 6장 2절에서 보라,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보라, 지금은 구원의 날이라 말씀하십니다. 내일은 없습니다. 내일을 기다리는 신앙은 없습니다. 오늘 지금 이 순간이 전부입니다. 교만을 꺾고 겸손을 선택하십시오. 미움을 버리고 용서를 붙드십시오. 탐욕을 내려놓고 하나님만을 갈망하십시오. 위선을 벗어내고 진실만을 붙드십시오. 무관심을 깨우고 다시 하나님께 불타오르십시오. 이것이 영혼을 살리는 길입니다. 은밀한 습관을 무너뜨리는 순간 영혼은 다시 자유를 얻습니다. 지금의 선택이 영혼을 결정합니다. 오늘 결단하지 않으면 은밀한 습관이 당신을 결단할 것입니다.